오늘은 얼마 전 공개된 더보이즈 첫 번째 티저 영상에 대한 몇 가지 이야기. 그 전에 우리 홈랜더 형 기사 하나 읽고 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 홈랜더 역의 안토니 스탄은 영화 가이리치 촬영을 위해 스페인에 있던 중 술에 취해 만취를 하고 이십일 세 셰프의 얼굴에 술잔을 던지고 폭행을 저질렀으며 피해자는 병원에 옮겨져 눈 위에 네 바늘을 꼬맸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토니 스탄은 너 지금 누구를 상대하는지 전혀 모른다. 넌 내가 누군지 모른다. 넌 방금 실수를 했고 너를 찾아내고 말 거다. 너를 죽이겠다. 라고 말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십이 개월의 징역형을 받았으며 다행히 합의로 잘 마무리가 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우리 홈랜더 형은 진짜 음... 짱이야! 이번 시즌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부처가 Compound V를 이용해 superpower를 가지게 되었다는 건데요. 원작에서의 더보이즈 일행들은 Compound V를 복용한 상태였지만 드라마에서는 슈퍼히어로에 비하면 일반인 수준이라고 밖에 볼 수 없는데요. 드디어 Compound V를 이용해 superpower를 가진 걸로 보이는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원작에서는 특수부대 출신의 지략가형 힘캐였다면 드라마에서는 눈알 레이저 옵션까지 장착을 하였는데 낚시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그리고 부처와 홈랜더가 서로를 노려보는 듯한 연출이 나오고 홈랜더는 조지 워싱턴의 초상화 그리고 유에스 국봉이 한끗 차오르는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는 아마도 보트 빌딩의 팔십이 층으로 알려져 있는 스탠 에드거의 개인 집무실에 있는 걸로 보입니다. 누군가에게 깃방망이를 한 대 쳐맞은 듯 얼굴은 빨갛게 올라와 있으며 공손한 자세로 무언가를 투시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이어서 시즌투에서 알러지로 고생했던 우리 블랙 누아르까지 등장을 하고 원작에서 최종적으로 대립했던 세 명 부처, 홈랜더, 누아르를 연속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쇼러너 클리키는 이번 시즌 누아르에 대한 더 많은 스토리가 공개될 것이며 처음으로 그의 마스크를 벗길 것이라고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원작의 누아르의 정체는 이미 알고 있는 상황이고 원작대로 갈 일이 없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이미 흑인이라는 떡밥을 남긴 터라 과연 누구의 복제 인간이 될 것인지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결국 더보이즈 일행과 부처, 보트의 스탠 에드거와 누아르, 그리고 나 혼자 산다 광기에 미칠 예정인 홈랜더까지 이렇게 본격적인 삼 파전의 갈등 구조를 보여주려는 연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휴이의 똥 싸는 표정이 지나고 스타라이트와 홈랜더가 회의실에서 기자들에게 둘러싸여 사진을 찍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은 일월 달에 가장 먼저 공개된 이십 초가량의 영상인데요. 애슐리는 한껏 쫄아있는 표정으로 이들을 바라보고 아이돌 그룹의 아이즈원에서 센터가 장원영이듯이 더 세븐의 센터 자리는 홈랜더만이 유일하게 앉을 수 있는 자리였지만 지난해 나치 여자친구인 스토미 덕분에 끝없는 나락열차를 탑승 중인 홈랜더는 인지도 급상승 중인 스타라이트와 센터 자리를 공유해야 하는 상황으로 보여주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원래 우리 별이의 자리는 저 구석이었죠. 그리고 영상 속에는 웃고 있지만 상당히 빡쳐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쇼러너 클리키는 총 다섯 시즌 정도 예상한다고 했었는데요. 본격적으로 홈랜더는 이번 시즌부터 미치광이가 될 준비를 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엠엠, 스탠 에드거, 프렌치가 지나가고 이번 예고편에서 새롭게 등장한 인물로서 아직 공개된 정보가 없는 캐릭터, 보우트 관련 사건을 조사를 하고 있는 인물이 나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면에서 휴이가 근무 중인 슈퍼 능력자들을 관리하는 부서에서 공개 수배 중인 유로파라는 캐릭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캐릭터는 엑스맨의 패러디 라인업으로 지맨의 제휴 히어로팀, 지포스 팀의 멤버로 엑스맨의 나이트 클로러의 패러디 캐릭터였지만 드라마 버전으로 좀 더 인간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휴이의 전 여자친구 로빈에 대한 기사와 다음 장면에서는 미국 지도와 함께 실종자를 찾는 전단지가 보이고요. 유로파 옆에는 지명 수배범 두 명이 추가, 그리고 밑에 기사에는 시즌 원에 나왔던 텍나이트가 여성 인질을 구했다는 내용,
After all, Tek Knight saved me. I just wish he'd been a, a little more gentle with my spine.
그리고 이것들은 슈퍼 히어로냐 슈퍼 살인자냐 라는 제목의 부정적인 기사들과 솔저보이에 대한 기사들이 보입니다. 아마도 이 인물은 보우트의 적대적인 관계이며 실종자를 찾고 있으며 또 누군가를 복수 추적하는 느낌으로 어, 이 남자의 뒤통수를 보고 있으면 뭔가 유먼과 관련이 있는 인물로 보여지는데요. 유먼과 관련이 있는 딸과 동생으로 추정되는 캐릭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가족사와 관련된 스토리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에서는 켄들 제너의 펩시 광고의 패러디로 시위대와 경찰이 대립 중에 에이트레인이 나타나서 자신의 음료를 건네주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이트레인은 새로운 칼라의 코스튬을 선보였는데요. 어, 뭔가 색이 오묘하네요. 그리고 이어서 무대에서 춤을 추는 장면들, 두 번째 장면에서 드럼보이에서 슈퍼소닉으로
Have you ever had a boyfriend?
Well, yeah. Yeah, I was with Drummer Boy for a while, for almost a year.
개명한 스타라이트의 전 남자친구가 열심히 사람들 앞에서 댄스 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트위터를 통해 먼저 공개가 되었던 홈랜더의 동상과 보우트 관련 행사 혹은 시사회 정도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에서는 지난 시즌 촬영 중이었던 영화 던 오브 저스티스의 무대 인사를 위해 킴 메이브와 홈랜더의 모습이 보이고, 구석에서는 휴이와 대놓고 연애질을 하고 있는 스타라이트. 공무원이 된 휴이는 예전과 달리 홈랜더와 같은 장소에서 당당하게 걸어 다닐 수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에이트레인은 홈랜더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고, 이 장면은 시즌투에서 스타라이트에게 뱃살 찌르기와 비슷하네요. 다음 장면에서는 초반에 유출된 빨강 티를 입은 유먼이 나타나서 또 사람을 터트리고 있습니다. 뒤에 나오는 장면과 이어지는 씬으로 이 남성과 뒤통수에 나오는 사람, 실종된 사람, 그리고 유먼 사이에 이야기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즌투에서 도대체 유먼은 무슨 이유로 사람들의 모가리를 터트리고 다녔는지 그 미스테리가 풀리길 기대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견과류 알러지로 킴 메이브에게 통수를 당한 블랙 누아르는 폐관 수련하듯이 알러지 극복을 위해 콩을 폭풍 흡입하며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크림슨 백작 역의 로니 이모님이 홈랜더의 탈을 쓴 사람에게 완다류 기술을 사용해 폭파하는 장면이 나오고 키미코가 휴이의 팔을 그대로 꺾어버리는 장면이 보여지는데요. 뒤의 장면들 중에 부처가 Compound V를 가지고 있는 모습, 그리고 휴이의 면상에 녹색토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더러운 방법으로 휴이 또한 Compound V를 접하게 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하지만 뭔가 다른 점은 부처가 들고 있는 약물의 색이 녹색으로 보여지는 점입니다. 이번 시즌 유출된 네 번째 에피소드 타이틀이 Glorious Five Years Plan으로 코믹스 십일 화부터 십사 화까지 내용인데요. 어, 짧게 요약을 하면 러시아에서 히어로들과 빌런의 머리가 터지는 사건이 발생하고 부처 일행들이 조사를 하러 가는 스토리로 리틀 니나가 짝퉁 Compound V를 이용해서 사고를 치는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이 에피소드를 통해 부처가 짝퉁 컴파운드를 입수해서 복용까지 하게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 모질이 형 딥은 또 이상한 모임에 가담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 전에 말씀드렸던 드라마용 추가 캐릭터 쌍둥이 히어로 티샤와 토미, 그리고 티엔티 장난감도 보이네요. 그리고 그의 눈동자에는 뭔가 야릇한 무언가가 보이고 있습니다. 어, 원작에서 사용하던 칼을 드디어 가지고 온 퀸 메이브, 그리고 젠슨 애클스의 솔저보이가 지나가고 누군가가 또 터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터지는 공간을 자세히 보면 폭발이 일어나는 그곳에 사람의 형태로 된 무언가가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시즌 원에서부터 보여줬던 페이백의 멤버 파리맨 스와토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와토 캐릭터가 캐스팅되었다는 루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딥은 성관계를 하던 중 문어의 거시기를 보고 흥분하는, 그리고 홈랜더의 아들이자 부처의 와이프의 아들 라이언은 지난 시즌 부처가 줬던 목걸이를 집어 던지면서 짜증을 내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의 줄을 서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지맨의 리더 블루호크는 흑인들의 모임에서 깽판을 치고 에이트레인이 나타나서 그를 말리고 있는 장면, 우유 중독자 홈랜더는 직접 우유를 공수를 하고, 그리고 우리 덱스터 드라마에서 해나 누나를 괴롭히던 우리 나쁜 형 숀 패트릭 플래너리는 부처에게 쥐어 터지고 있습니다. 숀 패트릭 플래너리는 은퇴 후 보트와 함께 올바른 총기 사용 문화 홍보를 위해 힘쓰고 있으며 킥스에서 페이백의 멤버로 설정이 변경된 건파우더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세븐 온 세븐에 나왔던 재활센터로 보이는 곳에서 키미코와 프렌치가 뮤지컬을 찍고 있는데요. 아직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진 않지만 완다의 짝퉁으로 알려져 있는 크림슨 백작이 완다 패러디답게 기억 조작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는 솔저보이가 어딘가에 구속되어 있다가 봉인 해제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뒤통수 남에서 볼 수 있었던 이 기사, 그리고 시즌투에 나왔던 솔저보이 동상을 보면 솔저보이는 사망 처리가 되어 있다는 설정으로 보여지는데 누군가의 필요로 인해 냉장고에서 다시 꺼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내용이 너무 길어져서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무미드였습니다.
Take my future away from
Hey!